슬로우크레용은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뇌 발달을 위한 슬로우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슬로우크레용 색깔 배우기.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김. 검은색, 김. 검은색, 김. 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피아노. 검은색, 피아노. 검은색, 피아노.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텔레비전. 검은색, 텔레비전. 검은색, 텔레비전. 노래로 배워볼까요?
검은색, 검은색 어디 숨었니? 까꿍, 여기 있네. 검은색 김. 검은색, 검은색 어디 숨었니? 까꿍, 여기 있네. 검은색 피아노. 검은색, 검은색 어디 숨었니? 까꿍, 여기 있네. 검은색 텔레비전.
검, 은, 색. 친구들, 여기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